하온이 자요. 우리 하온이 미소천사 이쁜이 잘까요? 졸려요. 이쁜이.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기분이 좋아요. 하온아, 아이고 착하다. 밥도 맛있게 먹어서 아침인데 130 먹고 기분도 좋고 밥도 잘 먹고 건강하고요. 우리 하온이가 이뻐요. 이뻐요. 아주 이뻐요. 하온이 아이고요. 착해요.
기분 좋아.
하온소년 이복돈.
기분 좋아.
아이고 기분 좋아요. 아이고 너무 좋아요. 아이고 기분이 날아갑니다 오늘. 응?
아빠랑 같이 있어서 그래요. 하니, 그치? 아빠가 옆에 있으니까 좋지.
어떻게 좋아요? 하온이 어떻게 좋아요? 어떻게 좋아요? 그렇게 좋아요.
이만큼 좋아요. 이만큼.
많이 좋아요. 아이고 좋아요. 만세.
아.
만세. 에이 이쁘다. 에이 이쁘게 생겼네. 하온아, 하온이, 애기 하온이 대답도 하고요. 한 번 더 해줄까요? 대답해 주세요. 기분 좋은 하온이 대답해 줄까요? 대답해 주세요. 애기 하온이 아빠 해주세요. 아빠.
아이고, 손이 벌써 입으로 가져.
아빠 해주세요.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어이구, 인상 쓸 때는 아주 그냥 어이구 졸려요.
다시 코해.
하온이 안녕. 안녕. 어머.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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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졸려.
졸려.